절대로 검색하면 안 되는 검색어, 위험도 사, 우스이 요시토의 유서.
공포, 미스테리, 괴담, 공미괴.
우스이 요시토, 일본의 만화가다. 작가는 처음 들어봤을 수도 있겠지만 한국에서 모를 수 없는 만화, 짱구의 작가다. 출생지는 천구백오십팔 년 일본 시즈오카이며 이천구 년에 사망하였다. 우스이 요시토의 유서란 일본 인터넷에서 퍼진 이야기로 그가 죽기 전 남긴 유서로 유명해졌다. 일본어로 적혀져 있는 내용을 살펴보면 엄마, 짱아야, 유리야, 철수야, 맹구야, 푸나, 캬빠, 흰둥아, 미안해, 나 더 이상. 이러한 내용이다. 당연히 누군가 퍼뜨린 거짓 유서다. 빨간 배경에 혐오스러운 단어를 적어둔 점과 고인에 대한 모독이 담겨 있어 절검단 위험도 사에 등극하였다. 짱구를 좋아하는 매니아들에겐 더 신선한 충격일 것이다. 어릴 적 재밌게 보았던 만화로서 우스이 요시토 선생님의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.
구독과 좋아요 눌러줘.